흔히 보조지표를 사용할 때 이것을 판단의 도구가 아니라 진입 신호로 착각을 하는 이런 오류를 범할 수가 있어요. 이동평균선이 단순히 골든 크로스가 된다고 해서 매수 신호라고 착각하고 매수를 한다거나, 혹은 이동평균선이 데드 크로스가 난다고 해서 매도 신호라고 판단하고 매도를 한다거나. 트레이딩팩토리 구독자라면 누구나 영트모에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영트모는 0.1%가 직접 운영하는 스터디 그룹으로 수수료 환급부터 자체 개발 지표까지 무료로 제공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0.1프로입니다. 오늘은 보조지표의 진짜 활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속담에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보조지표도 그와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의 지표를 썼을 때 오히려 서로 충돌하는 신호들로 인해서 거래가 더욱 혼란스러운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제가 봤던 심한 경우엔 보조지표를 10개까지 함께 사용하는 경우를 본 적도 있습니다. 정말 차트가 보조지표로 가득 차 있어서 캔들이 보이지 않을 정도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지표를 많이 사용하는 것이 과연 거래에 도움이 될까요? 결론은 그렇지 않다입니다. 지표가 많으면 오히려 판단을 더 어렵게 만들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보조지표의 개수가 아니라 필요한 지표를 어떻게 적시적소에 잘 활용하느냐 하는 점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지표가 많을수록 헷갈리는 걸까요? 이것을 알기 위해서 우선 보조지표의 특성별로 분류하는 걸 알아야 됩니다. 흔히 지표를 구분할 때 추세지표와 oscillator, 거래량 이러한 식으로 몇 가지 큰 특성을 이용해서 지표들을 분류하기도 합니다. 보조지표의 가장 잘못된 사용 사례를 예를 들자면 이동평균선, MACD, parabolic 같은 추세 지표들을 여러 개를 함께 사용하는 경우, 혹은 oscillator인 RSI, stochastic, CCI 등의 지표들 함께 사용하는 경우, 이렇게 한 가지 특성의 지표들을 여러 개 사용하는 것은 잘못된 사용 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보조지표를 사용하실 때는 추세 지표와 oscillator, 즉 추세를 판별하는 지표와 타점을 잡는 지표를 함께 사용함으로 인해서 추세를 파악하고 거기에 타점을 더하는 이런 방식으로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 따라서 보조지표의 개수도 이러한 분류에 맞게 필요한 지표들만 사용해서 조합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럼 실전에서 많이 쓰는 대표적인 보조지표들의 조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세 추종 매매를 위한 조합으로 3개의 이동평균선의 정배열과 RSI의 과매수 또는 과매도권에서의 타점을 잡는 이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지표 세팅은 20일, 60일, 120일 이동평균선과 14일 기간값의 RSI를 함께 적용을 해줍니다. 20일과 60일, 120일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일 때는 매수 타점을 노리게 되는데요. 이때 RSI가 과매도 구간인 30선 아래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타점을 공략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차트의 경우 RSI가 과매도 구간으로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이 구간에서 양봉이 완성이 됐을 때 이 구간에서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을 갖추고 있고 RSI가 30선 아래까지 터치하고 다시 올라갈 때 캔들이 양봉을 완성한 바로 이 지점에서 매수를 하게 됩니다. 손절은 직전 저점 아래에다 잡아주게 되고요. 손익비 2대1로 잡아주게 됩니다. 그 이후 결과적으로 크게 상승을 했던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전략에서는 추세가 강한 구간에서 타이밍을 잡기 위한 확인 도구로 RSI를 활용하게 됩니다. 실전에서 많이 쓰는 보조지표의 조합 두 번째 전략은 추세전환 매매인 MACD divergence 전략입니다. 이 전략은 단순하게 MACD의 divergence만을 활용한 전략이에요. divergence라는 것은 이전 영상에서도 언급했듯이 가격과 지표가 반대로 움직이는 그런 현상을 말합니다. 가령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캔들은 하락을 하는데 MACD 지표는 상승을 하는 이런 구간을 상승 divergence라고 해요. divergence가 만들어지면 그 이후에 추세 전환이 일어나는 신호로 해석할 수가 있어요. 따라서 이런 divergence를 전략적으로도 활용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먼저 divergence 전략을 말씀드리기 이전에 알아두셔야 될 게 divergence가 결코 항상 맞는 것은 아닙니다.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가격이 오를 때 하락 divergence가 만들어졌지만 그 이후에 하락하지 않고 계속 상승했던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때 하락 divergence가 나왔다라고 판단하고 매도를 했더라면 큰 손실을 입을 수 있겠죠. 따라서 divergence라 하더라도 맹목적으로 진입하는 것이 아니라 전략적으로 잘 활용해서 필요할 때 사용하는 게 중요해요. 그렇다면 divergence를 어떻게 활용하는 것이 좋을까요? 그 전에 divergence보다 중요한 것은 추세입니다. 추세를 이길 수 있는 것은 없어요. 추세가 가장 중요한데 divergence를 추세의 반대쪽으로 잡는 것보다는 오히려 추세 방향에서 눌림목을 divergence로 잡는다면 조금 더 확률이 높아질 것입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이 차트에 200일 이동평균선 하나만 띄워놔도 추세는 쉽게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200일 이동평균선 위에 가격이 위치하면 상승 추세고 가격이 아래쪽에 위치하면 하락 추세라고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은 1시간 차트인데 1시간 차트에서 상승 이후에 눌림목 구간이 발생합니다. 이 구간을 5분 차트로 자세히 살펴볼게요. 해당 눌림목 구간을 5분 차트로 자세히 살펴보니 상승 divergence가 만들어지는 구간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가격의 저점이 계속 내려가는데 MACD의 저점이 약간 상승을 했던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바로 상승 divergence가 일어난 것이죠. divergence 이후에 MACD가 골든 크로스를 만들었을 때, 그리고 캔들이 양봉을 완성한 이 지점에서 매수를 해줍니다. 손절은 직전 저점 아래에다 잡아주게 되고요. 이익 실현은 손익비 2배 이상 잡아주게 됩니다. 그 이후 큰 폭의 상승이 일어났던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것은 1시간 차트에서 상승 추세를 확인하고 5분 차트에서 그 눌림목의 상승 divergence를 찾아서 진입하는 전략으로서 divergence를 막연하게 추세 반대로 잡는 게 아니라 추세 방향에서 눌림목 타점을 잡는 그런 방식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추세 플러스 타점이라는 공식이 성립되고 따라서 성공률과 수익률이 크게 높아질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전에서 많이 쓰는 조합 세 번째 방법은 박스권 매매 전략으로 stochastic, 지지 저항, 볼린저 밴드를 함께 활용한 방법이에요. 개념은 박스권 상단에서는 매도하고 박스권 하단에서는 매수하는 그런 개념이에요. 이때 박스권 상단과 박스권 하단을 지지 저항선으로도 볼 수 있지만 볼린저 밴드 상단선, 하단선으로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전략은 횡보장에서만 사용해야 합니다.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횡보 구간을 공략하는 방법입니다. 횡보 구간을 판단하기 위해서는 볼린저 밴드의 움직임을 참고할 필요가 있는데요. 볼린저 밴드가 넓게 확장했다가 좁게 수축하기 시작하고 위아래 라인이 옆으로 평평하게 눕기 시작하면 이때부터를 횡보 구간이라고 판단합니다. 그리고 이 전략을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이럴 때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매수, 상단에서 매도, 하단에서 매수, 상단에서 매도, 하단에서 매수 이런 식으로 공략을 하게 되는데 이때 stochastic을 함께 참고를 해줍니다. stochastic이 과매도권에서 내려갔다가 위로 크로스가 됐을 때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양봉이 나오게 되면 매수하게 되고요. 반대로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올라갔을 때 stochastic이 과매수 구간까지 올라갔다가 아래로 꺾일 때 캔들이 음봉으로 완성이 되면 매도를 하게 됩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stochastic과 볼린저 밴드를 함께 관찰하면서 거래를 하는 방식이에요. 이 전략은 횡보장에서 매우 효과적이며 볼린저 밴드의 추세선을 추가로 활용을 하게 되면 정확도가 조금 더 향상될 수 있습니다. 실전에서 많이 쓰는 조합 네 번째 전략은 두 개의 이동평균선을 활용한 눌림목 타점 매매 전략이에요. 이 전략에서는 단순 이동평균선이 아닌 지수 이동평균선을 사용하게 되며 이동평균선 기간값은 20일선과 60일 지수 이평선을 사용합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20일 지수 이동평균선과 60일 지수 이동평균선이 골든 크로스가 발생한 이후 가격이 눌림목이 나와야 합니다. 이때 눌림목은 최소한 60일 이동평균선을 터치하거나 아니면 아래까지 내려간 이후 양봉이 완성이 되었을 때 그 양봉이 최소한 60일 이동평균선 위에서 종가를 맞이해야 합니다. 이때 매수 진입을 하게 되고요. 손절매는 직전 저점 아래다 잡아주게 됩니다. 이익 실현은 손익비 2배 이상 잡아주게 됩니다. 그 이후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진입 이후 큰 폭의 상승이 일어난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매매 전략의 가장 큰 특징은 추세의 가장 정석적인 방법이라는 점이에요. 우리가 흔히 추세 매매를 할 때 올라갈 때 따라가면 추격 매매가 되거든요. 그런데 시장은 올랐다 내렸다를 반복하면서 상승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올라갈 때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눌림목에서 다시 돌아 올라가는 타점을 잡는다는 점에서 손익비가 크게 나온다는 장점이 있고요. 성공률도 그만큼 높아지게 됩니다. 단점이라면 이 매매 전략은 전형적인 추세 추종 전략으로서 박스권에서는 좋은 결과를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볼린저 밴드를 함께 활용하시면서 횡보 구간, 박스권을 구분하셔서 박스권에서는 앞서 설명드렸던 박스권 매매 전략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보조지표의 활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 우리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흔히 보조지표를 사용할 때 이것을 판단의 도구가 아니라 진입 신호로 착각을 하는 이런 오류를 범할 수가 있어요. 가령 예를 들어서 이동평균선에 골든크로스가 발생했다. 그러면 이것은 추세가 이제 상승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구나 라고 판단하는 도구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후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눌림목 거래를 한다든지 아니면 스토캐스틱을 참고해서 꺾여 올라가는 타점을 잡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그 이후에 대응을 하는데 참고를 해야 하는데, 이동평균선이 단순히 골든크로스가 된다고 해서 매수 신호라고 착각하고 매수를 한다거나 혹은 이동평균선이 데드크로스가 난다고 해서 매도 신호라고 판단하고 매도를 한다거나 이렇게 보조지표를 매매의 시그널로 활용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보조지표는 다 후행 신호예요. 다 느립니다. 이 차트에서 보시면 보조지표가 데드 크로스가 났을 때 실제로는 이 부분에서 매도를 하게 되고요. 골든 크로스가 났을 때 실제로는 이 꼭대기에서 매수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늦은 신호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보조지표의 신호를 진입 시그널로 활용하는 것은 옳은 사용 방법이 아닙니다. 지표는 상황 설명일 뿐이며 결국 최종 판단은 트레이더의 몫이라는 것이죠. 다음은 시장을 해석하는 능력을 키우기 위한 차트 복기 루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루틴은 그날의 시장 상황을 구체적으로 기록하는 것입니다. 매일 시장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구체적으로 정리를 하는데 단순히 상승했다 혹은 하락했다 이렇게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첫 5분봉이 양봉이었나 음봉이었나 혹은 양봉이었을 때 그날의 방향은 어느 쪽으로 갔고 음봉이었을 때는 어느 쪽으로 갔고 이런 식으로 세세하고 구체적으로 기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그날의 모든 상황을 구체적으로 기록을 하게 되면 머릿속에 그날그날의 데이터들이 노하우로 쌓이게 됩니다. 따라서 다음에도 같은 상황이 재현되었을 때 그에 대한 대응 능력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 루틴은 진입 이유와 손익 결과를 분석하는 것입니다. 왜 진입을 했는지 진입 이유에 대한 구체적인 근거를 기록하는 게 중요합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이 차트에서 제가 진입을 했다면 이동평균선의 골든크로스 이후에 눌림목에서 양봉이 나오고 60일 이동평균선 위에서 종가를 맞췄기 때문에 나는 추세를 추종해서 매수 진입을 했다라는 이러한 근거를 자세하게 적어주며 이때 손절매 가격과 이익 실현 가격 그리고 거래의 결과도 세세하게 기록함으로 인해서 나의 전략에 대한 승률과 데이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루틴은 거래에 대한 평가와 반성이 있어야 된다는 점이에요. 이것은 약간 일기처럼 기록하는 건데 하루에 매매를 돌아보고 하루에 내가 진입했던 것, 예를 들어서 차트에서처럼 이동평균선의 골든크로스가 발생하고 눌림목이 일어난 이후에 60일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하는 양봉이 완성되었을 때 매수해야 하는데 조금 더 미리 진입하고 싶은 마음에 음봉에서 매수했다가 손실을 입었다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이 거래에 대해서 나의 잘못된 점을 기록하고 그러한 실수를 다음에는 어떻게 대응할지 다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나의 잘못된 매매 습관을 그때그때 교정하고 그에 대해서 인지하는 것은 좋은 매매 습관을 쌓아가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절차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한 줄 정리입니다. 흔들리는 시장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전략이 수익을 만듭니다. 보조지표에 끌려다니는 매매에서 벗어나 보조지표를 상황을 판단하는 도구로만 활용하는 매매로 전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0.1%였습니다. 감사합니다.